보건복지국 정해교 국장 화상 연결돼 있습니다. 국장님 안녕하십니까? 국장님.
네, 안녕하십니까?
네, 대전 지역에
네, 안녕하십니까? 예, 오늘까지 우리 지역에서는 총 삼백 예, 안녕하십니까?
국장님. 국장님 안녕하십니까? 네, 대전 지역의 집단 감염이 산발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요. 먼저 현재 상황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.
예, 오늘까지 우리 지- 삼백
국장님.
예,
네. 국장님.
예, 오늘까지 우리 지역에서는 총 삼백이십사 명의 확진자가 네, 고맙습니다.
네, 국장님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말씀 감사합니다. 네, 국장님 끝으로 대전 시민들께 당부의 한 말씀도 해주시죠. 네, 지금까지 대전시 보건복지국 정해교 국장 연결해
예, 우리가 지난 유월